절대 계란 노른자를 그냥 버리지 마세요. 버릴수록 십 년 늙어 보입니다. 기미, 검버섯, 주름으로 고민이신 분들 오늘부터 딱 삼 일만 이렇게 해보십시오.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에서 십 년간 오만 명의 피부 노화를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 사실을 모르고 비싼 화장품에 돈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실 때마다 기미가 점점 짙어지고 검버섯이 하나둘 늘어나고 주름이 깊어지는 것 같아서 한숨을 쉬신 적 있으신가요? 백화점 화장품 매장도 가보셨고 피부과 상담도 받아보셨는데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도 비싸고 보톡스 시술도 부담되셨죠? 오늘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 있는 천 원짜리 계란, 그 노른자 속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계란 노른자를 사용하다가 오히려 피부에 염증을 일으키고 심한 경우 병원 응급실까지 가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올바른 방법만 아신다면 비싼 화장품 없이도 일주일 만에 피부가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정보는 대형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고 싶어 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냉장고 속 천 원짜리 계란과 꿀만으로 피부가 좋아진다면 누가 수십만 원짜리 고급 화장품을 사겠습니까? 저는 피부과 전문의로서의 양심을 걸고 오늘 이 모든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특히 기미, 검버섯, 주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이 없어서 걱정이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단 일 분 일 초도 놓치지 마십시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피부에 윤기가 돌고 촉촉해졌다는 후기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모든 비밀을 속 시원히 밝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영상이 우리 어르신들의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제가 앞으로 더 귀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피부과 전문의입니다. 올해로 의사생활 이십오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오십 대 초반의 나이지만 저 역시 피부 노화에 고민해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과 의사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많이 걱정하기도 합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저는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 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오십 대 이후 어르신들의 피부 고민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미가 점점 짙어진다. 검버섯이 하나둘씩 늘어난다. 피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지고 건조해졌다. 주름이 깊어져서 거울 보기가 싫다.
이런 말씀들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물론 피부과에서 할 수 있는 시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도 있고 필러도 있고 보톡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술들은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한 번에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술을 받으시더라도 집에서의 관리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효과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집에서 할 수 있는 피부 관리법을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계란 노른자와 꿀을 활용한 천연 팩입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 방법을 오랫동안 사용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올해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 또래 분들에 비해 피부가 훨씬 탄력 있고 윤기가 나십니다. 물론 어머니의 피부가 좋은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해오신 이 천연 팩의 역할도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진료실을 찾으셨던 많은 분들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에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촉촉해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기적처럼 주름이 싹 사라지거나 기미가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피부 상태가 전반적으로 개선되면서 화장이 잘 받고 얼굴이 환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교과서에 나오는 딱딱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이십오 년간의 진료 경험과 직접 확인한 결과들을 바탕으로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알짜 정보만을 엄선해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같은 피부 고민을 가진 여성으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 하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가 비싼 화장품을 팔아야 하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불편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르신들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왜 계란 노른자와 꿀이 피부에 좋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오해부터 바로잡아 드려야겠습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 피부가 나빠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물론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같은 나이라도 피부 상태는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십 년은 젊어 보일 수도 있고 십 년은 늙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을 써야 피부가 좋아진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좋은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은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반드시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재료들 중에 피부에 정말 좋은 성분을 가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계란 노른자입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먼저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레시틴은 피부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으로 피부의 보습력을 높여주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레시틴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계란 노른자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기미나 검버섯 같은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가의 안티에이징 화장품에 비타민 A 유도체인 레티놀이 들어가 있는데 계란 노른자에는 이 비타민 A가 천연 상태로 들어있는 것입니다. 비타민 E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 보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외에도 계란 노른자에는 단백질, 지방산, 미네랄 등 피부 건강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인도타임스의 건강 섹션에서도 계란 노른자의 비타민과 지방 성분이 피부 보습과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럼 꿀은 어떨까요? 꿀은 예로부터 천연 보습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꿀에는 천연 당분과 효소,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꿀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피부에 바르면 공기 중의 수분까지 흡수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꿀에는 천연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헬스샷이라는 건강 전문 매체에서도 꿀과 계란 노른자의 조합이 피부 영양과 수분 공급에 효과적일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영양 성분과 꿀의 뛰어난 보습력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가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해주고 꿀이 그 영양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몸에 좋다고 해서 계란 노른자를 매일 얼굴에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방법은 잠시 멈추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를 보시면 계란 노른자 팩에 대한 정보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지나치게 과장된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 팩을 삼 일만 하면 주름이 싹 사라진다. 기미 검버섯이 완전히 없어진다. 보톡스 맞은 것처럼 팽팽해진다. 이런 자극적인 문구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표현들은 과장된 것입니다.
피부과 전문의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떤 천연팩이든 단 며칠 만에 주름을 없애거나 기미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주름은 피부 깊숙한 진피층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손상되어 생기는 것이고, 기미는 멜라닌 색소가 피부에 침착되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피부과에서 전문적인 시술을 받아도 완전히 없애기가 쉽지 않습니다. 뉴욕 포스트에서도 이러한 천연팩의 효과에 대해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전문가 의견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계란 노른자 팩이 전혀 효과가 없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계란 노른자 팩의 진짜 효과는 피부 보습과 영양 공급입니다. 꾸준히 사용하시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윤기가 나며 피부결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건조했던 피부가 촉촉해지면 잔주름이 덜 눈에 띄게 되고 피부톤이 밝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환해 보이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주름이 펴진다거나 오래된 기미나 검버섯이 사라진다거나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과장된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시면 실망하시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란 노른자 꿀팩은 피부 보습과 영양 공급을 위한 보조적인 관리 방법입니다. 비싼 화장품을 대체할 수 있는 저렴하고 안전한 천연팩이라는 점에서 가치가 있는 것이지 피부과 시술을 대체할 수 있는 기적의 치료법은 아닙니다. 아마 이 말씀을 들으시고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의 양심을 걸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과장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속지 마십시오. 단 며칠 만에 십 년이 젊어진다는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나만의 건강한 피부관리 루틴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계란 노른자 꿀팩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사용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필요한 것은 신선한 계란 한 개와 천연꿀 한 티스푼입니다. 계란은 반드시 신선한 것으로 준비해 주십시오. 유통기한이 충분히 남아있고 냉장 보관된 것이어야 합니다. 꿀은 가능하면 순수한 천연꿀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 설탕이 섞인 가짜 꿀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계란을 깨서 노른자만 분리해 주십시오. 흰자는 다른 요리에 사용하시거나 따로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 깨끗한 그릇에 노른자 한 개를 담아 주십시오. 두 번째 단계입니다.
노른자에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 주십시오. 포크나 작은 거품기를 사용해서 노른자와 꿀이 완전히 섞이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잘 섞이면 부드러운 크림 같은 질감이 됩니다. 여기서 선택적으로 추가할 수 있는 재료가 있습니다. 피부가 특히 건조하신 분은 올리브 오일이나 아몬드 오일을 몇 방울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에 탄력을 더하고 싶으신 분은 플레인 요거트 반 티스푼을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요거트에 들어있는 젖산 성분이 부드러운 각질 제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더스킨라파 같은 피부관리 전문 사이트에서도 이러한 천연 재료의 조합을 전통적인 디아이와이 팩 레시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팩을 바르기 전에 반드시 세안을 먼저 해주십시오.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깨끗이 씻어서 화장품이나 노폐물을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모공을 살짝 열어주어서 팩의 영양 성분이 더 잘 흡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단계입니다. 준비된 팩을 얼굴에 고르게 펴 발라주십시오. 손가락이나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때 눈가와 입가는 피해 주십시오. 눈과 입 주변 피부는 매우 얇고 민감해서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팩을 바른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대로 두십시오. 이 시간 동안 편안하게 누워 계시거나 앉아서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팩이 마르면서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것은 정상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팩을 깨끗이 씻어내 주십시오. 문지르지 마시고 물로 살살 적셔가며 부드럽게 씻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팩을 씻어낸 후에는 평소 사용하시는 스킨이나 로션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 팩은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매일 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적당한 간격을 두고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주 꾸준히 이 루틴을 지켜주시면 한 달 정도 후부터 피부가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 꿀팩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이 주의사항들을 숙지하시고 안전하게 사용해 주십시오. 첫 번째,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하십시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천연 재료라도 사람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절대로 이 팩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패치 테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팩을 만드신 후 귀 뒤쪽이나 팔 안쪽 피부에 소량을 바르고 이십사 시간 동안 기다려 보십시오. 그 시간 동안 가려움, 발적, 부어오름 같은 반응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씻어내고 사용을 중단해 주십시오.
두 번째, 생계란 사용 시 살모넬라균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인도타임스에서도 생계란을 피부에 사용할 때 살모넬라균과 알레르기 위험에 대해 주의를 당부한 바 있습니다. 계란을 만진 손으로 눈이나 입을 만지시면 안 되고 팩을 한 상태에서 음식을 드시거나 하는 것도 피해 주십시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 주십시오. 세 번째, 신선한 재료만 사용하십시오. 오래된 계란이나 변질된 꿀을 사용하시면 피부에 세균 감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팩은 만든 즉시 사용하시고 남은 것은 버려주십시오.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다음에 쓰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여드름이 심하게 나 있거나 피부염이 있거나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팩을 바르시면 안 됩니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다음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사용하십시오. 아토피 피부염이 있으신 분, 접촉성 피부염 병력이 있으신 분, 심한 건성 피부나 지루성 피부염이 있으신 분, 현재 피부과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은 먼저 담당 의사와 상의해 주십시오. 여섯 번째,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만약 눈에 들어갔다면 즉시 깨끗한 물로 충분히 씻어내시고 자극이 지속되면 안과에 방문해 주십시오. 일곱 번째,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십시오. 팩을 하는 도중이라도 따갑거나 가렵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들면 바로 씻어내십시오. 사용 후에 피부가 붉어지거나 부어오르거나 발진이 생기면 며칠간 사용을 중단하시고 증상이 심하면 피부과에 방문해 주십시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시면 안전하게 천연팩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작은 주의가 큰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쯤에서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셨던 육십 대 후반의 한 환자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피부가 심하게 건조해서 겨울만 되면 얼굴이 각질로 뒤덮이고 가려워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보습제를 써봐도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천연팩을 권해드렸는데 두 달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 피부가 훨씬 촉촉해지고 각질도 많이 줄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초반의 환자분은 얼굴에 윤기가 없고 푸석푸석해 보이는 것이 고민이셨습니다. 이분도 이 팩을 한 달 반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 피부에 윤기가 돌고 혈색이 좋아 보인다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똑같은 효과를 보시는 것은 아닙니다. 피부 상태와 체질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헬스샵 같은 건강 전문 매체에서도 이러한 디아이와이 팩을 일주일에 두세 번 꾸준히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효과를 제대로 확인하시려면 기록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팩을 시작하기 전에 얼굴 사진을 찍어두시고 한 달 후, 두 달 후에 다시 사진을 찍어서 비교해 보십시오. 매일 거울로 보시면 변화를 잘 느끼지 못하시지만 사진으로 비교하시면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를 만져보셨을 때의 느낌도 기록해 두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비해 촉촉한지, 부드러운지, 탄력이 느껴지는지 등을 체크해 보십시오. 다만 기대치는 현실적으로 가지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깊은 주름이 펴지거나 기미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피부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고 건강해 보이는 효과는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계란 노른자와 꿀을 활용한 천연 피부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 비타민 에이, 비타민 E 등 피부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꿀은 천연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둘의 조합은 피부 영양 공급과 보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하지만 인터넷에 떠도는 과장된 효과는 경계하셔야 합니다. 며칠 만에 주름이 사라지거나 기미가 없어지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팩을 만드실 때는 신선한 계란 노른자 한 개와 꿀 한 티스푼을 섞어서 사용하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넷째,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하시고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피부에 이상이 있을 때도 사용을 피해 주십시오. 다섯째, 어떤 건강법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하고 그만두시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생활 습관으로 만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비싼 화장품이나 어려운 시술이 아닙니다. 냉장고에 있는 계란과 꿀만 있으면 됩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분명 한 달 후, 두 달 후에 거울 앞에서 기분 좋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십이 넘은 저도 피부 관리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관리는 더 중요해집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충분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어르신들의 얼굴에서 나이를 가장 많이 드러내는 목 주름과 손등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얼굴만 관리하시고 목과 손 등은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직접 경험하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채널은 언제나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